청소년기는 부모의 보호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아동기에서 자조적이고 자율적이며 독립적인 생활을 영위하는 성인기로 이행하는 과도기다. 그런데 이거를 과도기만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청소년기라는 독립적인 단계로 생각해서 우리가 따로 떼어나서 독특하게 살펴봐줘야 된다라는 이야기 했었습니다. 그래서 의존적인 아동기, 독립적인 성인기의 심리적인 특성을 공유해서 아동도 성인이 아닌 이 두 개의 집단에 존재하는 주변인으로서의 특성을 갖는 시기이기도 하다. 그래서 어, 인간의 다른 어떤 발달 단계보다 굉장히 많은 중요성, 중요한 부분을 아, 내포하고 있는 시기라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 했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을 지칭하는 다양한 용어들, 뭐 제이의 탄생기, 부적응 시기, 제이의 반항기, 고민과 고통의 시기, 초조와 불안, 갈등의 시기, 뭐 행동 중용이 없는 시기, 질풍노도의 시기. 여러분들 여기 중에서 뭐 긍정적인 <laughs> 용어 하나 있죠. 제이의 탄생기 뭐 이렇게 있는데요. 조금 보통 우리가 이제 청소년을 생각할 때, 청소년이라는 시기를 생각할 때 이렇게 조금 부정적인 용어들로 많이 이야기를 하더라. 그래서 오늘 이제 발달적인 측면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하시면서 청소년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 그리고 조금 다른 관점으로 청소년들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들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청소년기에는 인생에서 단순히 스쳐가는 하나의 과정이 아니라 독특한 욕구 그리고 도전 이런 것들을 함축하는 시기라서 특별한 관심을 필요로 한다. 그래서 사회, 산업사회 기술이 고도화되고 사회 구조가 복잡해질수록 직업과 사회적 역할 수행에 필요한 준비기로서의 청소년기가 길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생들 또 청소년기이잖아요. 아직 경제적, 경제적 독립을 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청소년기라고 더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